안녕하세요. 초간단 서넹입니다. 네, 오늘 만들어 볼 거는요, 어, 백종원 씨의 옥수수전 있잖아요. 옥수수전을 만들어 볼 건데 재료가 옥수수캔 물 뺀 거랑 어, 이렇게 부침가루 이렇게 삼분의 이 컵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 물도 있어야 돼요. 물도. 일단 만드는 법은 물기를 뺀 옥수수 캔에 이렇게 부침가루를 부으래요. 일단 부침가루를 붓고 그다음에 물을 준비해서 물을 물을 삼분의 일보다 조금 더, 삼분의 일보다 조금 더면 이 정도인가? 물을 넣고 이제 쓱싹쓱싹 비벼줄게요. 예, 잘 섞어줍니다. 그래서 좀 묽어져야 되는데 물 부족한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그래서 약간 좀 질퍽질퍽하게 돼야 되거든요. 어, 너무, 너무 많이, 물을 많이 넣은 건가? 아닌데. 아, 됐다. 딱 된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약간 지금 섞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이 상태 보이죠? 이 상태, 이 상태가 돼야 돼요. 근데 이게 붙이는 게 전 붙일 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예, 막 흩어진대, 애들이 서로. 그리고 막 무서운 게 이거, 이거 굽다가 막 그 옆으로 튄대요. 잘못하면. 그 무서워. 약간 무서운 요리 같아. 저는 그 비엔나 구울 때도 튀는 거 싫어하거든요. 스팸도. 무서워. 저 예전에 한번 눈에 튄 적이 있어가지고 겁이 많이 납니다. 됐다. 어, 이렇게 질퍽한 상태로 이제 후라이팬으로 갑니다. 약간 열이 오르고 있거든요. 불을 좀 줄이고 한번, 한번 해볼게요. 무서워. 오, 아, 뜨거, 뜨거. 불 약한 불로 해주세요. 기름 너무 많이 넣었나? 네, 이런 식으로. 아, 뜨거, 뜨거, 뜨거. 기름 너무 많이 넣었어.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뒤집개로 뭉쳐지게 잘 해줍니다. 뭉쳐져라. 뭉쳐져야 될 텐데. 이게 뭉치는 게 많이 어렵대요. 맛있게 되라. 오, 들어진다. 그냥 하지만 아직 조금 더.
다 안 뭉쳐져. 뭉쳐지길. 아, 이걸 어떻게 뭉쳤지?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봐봐. 여기 보면 떨어지네. 약간 이런 거. 양념을 약간 추가하면? 국물을 약간 추가하면 되지 않을까? 모르겠다. 그냥 되는 부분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됐어. 이거를 한 번에, 오! Wow, good! 완전 잘 됐어. 그리고 중간중간 이런 거 넣어주고. 나 요리 잘해줬어. 저 요리, 요리 좀 잘해줬지 않나요? 초간단 하면서? 초간단 하면서 요리가 늘었어. 요리가 늘었어. 이렇게 부분 부분을 채워줍니다. 요렇게. 이렇게. 아, 먹어보고 싶다. 맛있는 냄새 쩔어. 냄새 지금 쩔거든요. 자, 초반에 기름을 많이 하는 게 좋네. 아, 기름이 안 부족하고 딱 맞는 것 같아. 여기도 좀 눌러주면서 됐다. 이제 또 뒤집어 볼게요. 아, 여기 안 붙여지겠다. Wow, good. 다 구워졌다. 이제 그릇에 덜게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전을 여기 옮기면서 약간 여기가 터졌어. 이 나무, 그래도 전이죠? 전도 원래 터질 때가 있으니까. 일단 먹어볼게. 일단은 여기 부분 한번 먹어볼까? 어차피 맛은 똑같을 거니까. 이 모양만 다를 뿐이지 맛은 똑같을 거야. 먹어볼게요. 음! 우와!
진짜 부침개 맛인데 옥수수 맛이야. 부침개 중에 옥수수 맛이야 그냥. 어, 여기에 소금 간 하면 더 짭조름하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약간 짭짤한데, 음, 이거 보니까 술안주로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술안주로 좋으니까 약간 더 짭짤하게 하려면 소금을 약간 넣어서. 음, 바삭해. 음, 음, 바삭해. 아, 사랑니가 나가지고 너무 아파, 이빨. 오른쪽으로 씹는 중. 음, 맛있다. 아, 뜨거워. 아, 아, 뜨거워. 아, 음. 그러니까 완전 성공했어. 이거 대성공이야. 이건 실패할 수가 없다, 이건. 음. 이거는 실패할 수가 없네. 네, 여기까지 백종원 옥수수전을 만들어 봤는데 어떤가요? 되게 간단하지 않나요? 이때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간단한 것 같은데? 초간단 중에? 아닌가? 아니야, 제일 간단해. 완전 간단해. 너무 간단하죠? 그렇다면 저는 다음 초간단으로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백종원 옥수수전 만들기였습니다. 다음 초간단에서 봬요. 안녕. 안녕.